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천십육 년도 유월 사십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삼 점짜리지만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시겠지만요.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문제 요약문부터 읽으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문부터 읽어볼게요. 자, 어, 뭐 할 때요? 사람들이 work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일할 때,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일할 때 the wisdom of the crowd, 집단 지성이라고 하죠. 집단 지성은 종종 turns into 무엇 무엇이 되어 네모하게 됩니다. 자, 네모하게 되는 게 뭔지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하나 기억해야 돼요. 요약문이 단순히 첫 번째 나오는 문장의 재서술이 아니에요. 이 전체에서 하고 싶은 내용, 주장, 요지 역시 들어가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위로 올라갑시다. 자, you think that, that 이하라고 생각할 거예요. 언제가 됐건 간에 more than one person makes a decision. 한 사람 이상이 결정을 내리면요. 그들이요, 뭘 이끌어낼 수 있다고? 그렇죠. 집단 지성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요약문 보시면 어때요? 집단 지성 얘기가 나왔죠. 그런데 처음부터 나왔다고 해서 바로 아, 함께 일하면 좋은 거야 라고 하시면 안 되겠어요. 위에 밑에 계속 해봅시다. Surely, 어, 당연히 a group of minds, 이 집단은요, can do better than one an individual. 그렇죠. 개인보다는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물론이죠. 그렇지만 불행하게도, 불운하게도요, 항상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자, 불행하게도 별표 치시고요. But however 다 똑같은 뜻이죠. 앞에서 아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런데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운하게도요 하시면 어디가 중요하다? 네, 뒤에가 중요한 거. 이 사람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어디 있는 거예요? 뒤에 있는 게 되겠어요. 자, the wisdom of a crowd. 집단 지성은요, 부분적으로 의존합니다. 어떠한 사실에 의존하냐면요, 모든 판단들이요, are independent, 독립적이란 게 되겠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여기까지만 읽어봅시다. 집단 지성은 어때요? 그렇죠. 모든 판단들이 서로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가 되겠어요. 독립적이라는 건요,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다가 되겠습니다. 어, 집단 지성은 서로 독립적인 결정을 내릴 때 힘을 발휘합니다. 반대말로 하면요, 네, 여기서 벌써 요약문을 도출하는 건 좀 억지겠죠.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 만약에요, 사람들이요, guess the weight of a cow, 어, 소의 무게를 짐작해 봅니다. And put it on a slip of paper, 쪽지에 써요 그걸. Or estimate, 추론하죠. The likelihood of revolution in Pakistan. 파키스탄에서의 혁명 가능성을 추측하는 거예요. And enter it into a website. 웹사이트에 올립니다. 자, 다 어떠한 결과들이에요? 페이퍼에 써요. 남이 봅니까? 못 봅니까? 못 봐요. 독립적인 거예요. 자, 웹사이트에 올려요. 내가 옆에 사람하고 토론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바로 나 혼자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The average, 그 평균은요. Of their views, 그들의 관점들의 평균은 is highly accurate. Highly accurate에도 별표 쳐봅시다. 자, 굉장히 정확합니다. 즉 무슨 얘기예요? 집단 지성은 생각보다 굉장히 정확해요. 언제일 때 서로 영향을 안 받을 때가 되겠습니다. But 봅시다. 그렇지만요. 놀랍게도 만약에 그러한 사람들이 talk about these questions, 이러한 문제들을요. In a group, 그룹으로 talk한다면, 그룹으로 토의한다면 the answers, 그 결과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우리 위에 읽은 걸 토대로 하면 그 결과들은 어떻게 된다? 네, 그렇죠. The come are increasingly incorrect 해집니다. 아, 놀랍게도요. 같이 얘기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부정확해진다가 되겠습니다. 자, 밑에 여기까지만 읽고요. 봐볼게요. 만약에 사람들이요. independently 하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굉장히 정확해진다가 되겠습니다. 근데 둘 다 없네요. 자, 그러면 의존적인 게 되면, 반대로 되면 그렇죠. 아, 너무 안 좋아진다 라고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어요. 괜찮나요? 우리 지금 이렇게 비교하고 있죠. 독립적이면 좋아진다. 의존적이면 안 좋아진다. 둘 중 하나의 답을 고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그러니까 답은 일 번이 되고요. 요약문 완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얼마 남은, 남지 않은 이 부분 있죠. 밑에 부분, 그 부분 다 읽어보시면서요. 단어 정리, 해석 정리 꼭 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내년에 어려움 없이 문제 풀어나갈 수 있으니까요. 영어 본연의 실력 길러나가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다음 문제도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